여러분, 저는 출근 준비를 다 하고 <laughs> 잠깐 카메라를 켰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주말에 집에서 넘어졌는데 무릎이 돌아가면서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잘 걷지도 못하는데 일단은 출근했다가 병원을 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보기에도 좀 많이 부었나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쪽 무릎에 그 반월상 연골이 파열돼서 한번 수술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후로 이쪽 무릎이 좀 약한데 주말에 제가 칠칠치 못하게 집에서 청소를 한다고 하다가 넘어져가지고 이게 아예 이렇게 돌아가 버렸어요, 무릎이. 그래서 으드득 소리가 나가면서 악! 하고 쓰러져서 어제부터 내내 누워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출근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병원을 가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완전 칼퇴해서 집에 왔어요. 아침에 병원 가서 이렇게 부목 같은 깁스를 하고 대고 왔습니다. 무릎을 굽히면 안 돼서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병원 가서 엠알아이 찍은 결과를 들으러 가야 해요. 수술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수술을 했기 때문에 아 진짜 지금은 솔직히 말하면 그냥 설마 아니겠지 싶은데 될 대로 되라는 마음도 없지 않아 있네요. 일단은 저녁을 먹고 가만히 있어야겠어요. 내일 또 카메라 켤게요. 안녕. 여러분, 지금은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 저는 퇴근을 하고 집에 왔고 지금 밥 먹고 씻고 왔어요. 일단은 얘기를 하면 수술을 하기로 했어요. 수술을 하기로 했고 지금 오늘은 목요일인데 다음 주 월요일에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며칠 안 남았어요, 시간이. 그래서 수술하러 들어가기 전까지 카메라를 켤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수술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병원에서 엠알아이 찍었는데 찍고 나서 엠알아이 판독하시는 선생님께서 저를 좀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하고 싶다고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엠알아이 찍고 다음날 가서 아직 판독이 다 안 끝났나? 나를 왜 보자고 하시지? 원래 이렇게 엠알아이 찍고 판독하기 전에 의사를 보는 건가? 싶어가지고 내려갔어요. 근데 갔는데 진짜 별 얘기 안 하시고 왜 다쳤냐고, 어쩌다가 이렇게 다쳤냐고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냥 집에서 집 청소하다가 바닥에 떨어진 거 주우려고 하다가 넘어졌다 했더니 그게 다니에요. 그래서 그게 다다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음 알겠어요, 올라가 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이거 물어보려고 나를 불렀나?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판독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실제 수술해주실 의사 선생님을 만났는데 제가 그때까지도 뭐 설마 이렇게 엄청 많이 다쳤겠어? 연골이 다친 거겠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심하게 심각하게 다쳤다고 그분도 어쩌다가 다쳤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는 그날 병원 가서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다쳤냐고 한 열 번은 넘게 들었어요. 그 <laughs> 일단은 연골은 원래 안 좋았었고 무릎 이렇게 있으면 요 가운데 슬개골이 있는데 그 슬개골을 잡고 있던 이쪽 인대가 중간도 아니고 거의 여기 끝부분이 이렇게 아예 끊어져 버렸대요. 그 인대는 끊어지고 슬개골은 자기 위치를 잃어서 지금 벗어나 있고 그 와중에 전방 십자인대가 이렇게 몇 가닥이 이렇게 좀 상태가 안 좋아 보인다, 약간 너덜너덜한 것 같다 얘기를 하시고 연골은 반월상 연골이 기존에 찢어져 있었던 게 좀 더 찢어진 것 같은데 이건 무릎을 열어서 확인을 해봐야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laughs> 아주 만신창이가 됐다는 얘기죠. 일단 수술을 하면 수술한 날부터 입원 일주일에 통깁스는 최소 한 달이고 그 이후에 보조기 차고 또 한 달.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걸으려면 두 달하고 보름 정도는 지나야 이렇게 좀 정상적인 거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너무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제 상태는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마음 같아서 다친다고 하려고.
여러분, 저는 저녁 먹고 티비 보고 있어요. 여기 원래 삼 인실인데 다 퇴원하셔가지고 저만 남았습니다. 저도 퇴원하고 싶어요. 원래는 오늘 퇴원하자고 했었는데 피검사하니까 염증 수치가 너무 높다고 퇴원을 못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통깁스를 여기까지 해놨거든요. 근데 원래 이렇게 틈이 없었는데 붓기가 다 빠져가지고 틈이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손도 들어가고 하는데 너무 간지러워. 긁고 싶어 미칠 것 같아요. 저번 주 일요일에 입원했는데 오늘이 벌써 토요일이고 퇴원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하, 그럼 저는 발가락 까딱거리기 운동만 하면서 존버해볼게요.
여러분, 지금은 세 시 십사 분입니다. 오늘 막 퇴원해가지고 이제 막 집에 왔고 지금 굉장히 꼬질한데 머리를 이렇게 양갈래로 닦고 있는 이유도 병원에 있다가 지금 계속 와가지고 못 씻었어요. 집에 오자마자 일을 해야 돼가지고 일을 잠깐 하고.
<coughs> 여러분, 지금은 여덟 시 사십오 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약 먹고 만두 몇 개 집어먹고 밥 먹고 먹는 약까지 먹었거든요. 저는 어제 퇴원해서 집에 왔고 진짜 한 일주일 만에 엄청 푹 잔 것 같아요. 얼굴이 엄청 푹 잔 얼굴이죠. 그래서 일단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씻고 왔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저 관절염이 벌써 왔대요. 그래서 관리를 잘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내가 나이 서른에 관절염 약을 먹어야 된다니. 얘는 뭔가 좀 빠르게 낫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겉도 아물고 속도 아물려면 어쨌든 시간이 해결해줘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합니다. 빨리 회복하기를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회복하는 동안에는 수술한 발이 절대 땅에 닿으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여러분, 저는 지금 사무실 직원분들이 피씨를 가져다 주시긴 했는데 제가 지금 다리가 이래서 설치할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집에 있는 노트북으로 일을 좀 하고 내일 설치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밥 먹었으니까 일해야죠. 돈 벌어야지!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